2022 청소년 평화통일 골든벨 결선대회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최현경입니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네. 네, 줌에 있는 친구들도 반갑습니다. 네. 이 대회는요, 올해로 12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무려 올해만 하더라도 국내외 다 포함해서 900여 개 학교가 참여를 했고요. 학생은 10,000명이 넘는 친구들이 함께 했는데요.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110명의 학생들이 이 자리에 서게 된 겁니다. 모두 자신한테 한번 박수 좀 쳐줬으면 좋겠어요. 와, 너무나 자랑스러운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 각 지역에서 예선과 본선을 거쳐서 이 자리에 왔는데요. 그 현장의 모습을 저희가 영상으로 담아봤거든요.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또 재미있는 시간 만들어주실 지성 씨는 지금 미리 인사를 드렸는데 두 분의 MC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BC 공채 개그맨 이지성 씨와 이문원 씨를 소개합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여러분들. 자, 오늘 화이팅과 끝까지 파이팅 하시고요. 네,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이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MBC 개그맨 이문원입니다. 오늘 현장에서 여러분들 인터뷰하는 역할을 맡았는데요. 여기까지 올라오신 것도 대단하신 거니까 오늘을 그냥 좀 즐기시는 건 어떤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일어났어, 일어나, 무릎 꿇었어.
좀 더 오버해서 박수와 함성 갑니다.
잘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네, 시작 전에 또 우리 이렇게 응원을 본인이 했는데 응원 영상이 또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보셔주셨는데 먼저 해외 지역에서 보내주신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대륙에서 보내놨으니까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좋습니다.
모든 지역 학생들에게 힘찬 응원과 격려를 드립니다. 밴쿠버 화이팅! 미주 지역 화이팅!
일본에서도 열심히 응원합니다. 모두 파이팅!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여러분들 마음은 모두가 1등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통일 골든벨의 주인공인 여러분, 오늘 최선의 결과를 기대하면서 여러분을 호주 시드니에서 힘차게 응원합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
자, 그럼 본격적으로 2022 청소년 평화통일 골든벨 결선 그 대망의 첫 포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바로 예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긴장 푸시고요. 여러분들 평소대로 잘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설명에 해당되는 민주화 운동의 이름을 써주세요. 서울대 학생 박종철이 경찰의 고문으로 사망한 사건이 발생하고 정부가 헌법 개정을 반대하는 성명을 발표하자 학생 시민들은 전국 각지에서 호헌 철폐, 민주헌법 쟁취 등의 구호를 외치며 격렬하게 시위를 벌였다.
정답 쓰고 또 안 보여주려고 이렇게 밑에서 살짝 보는 거 봐요. 네. <laughs> 그만큼 자신 있는 거죠. 3초 갑니다. 3, 2, 1. 정답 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적은 친구들이 많은데 지금 근데
6월 민주항쟁이라고 많이 적어줬습니다.
여기는 자, 그대로 들고 계시고요. 저희가 정답이 공개돼도 내리지는 말아주세요.
네.
자, 정답은 뭡니까?
정답은 6월 민주항쟁 또는 6월 항쟁까지 정답입니다.
6월. 네.
네.
2022년 청소년 평화통일 골든벨 전부 화이팅! 오케이.
남북한이 언어 동질성을 회복하기 위해 2005년부터 추진했던 사업은 무엇일까요? 1번 우리말 큰사전 남북 공동 편찬, 2번 우리말 연구협력, 3번 겨레말 큰사전 남북 공동 편찬, 4번 겨레말 연구협력.
자, 이번에도 여러분들 자신감 있게 정답을 적었는데요. 3초 갑니다. 3, 2, 1.
2.
정답 들어주세요.
정답은 3번입니다.
3번입니다. 네, 탈락한 친구들은 신기하죠.
네.
왜 여기 가운데만 뻥 뚫렸을까요? 네, 네.
무슨 일이 있었죠? <laughs> 네.
어디 갔죠?
네.
네.
4.19 혁명.
네, 4.19 혁명이라는 정답이 많이 보입니다. 줌에서도 5.18 민주화운동에 한 명 있고요. 나머지는 다 4.19 혁명인데요. 자, 그렇다면 정답은 뭡니까?
정답은 4.19 혁명입니다. 4월 혁명과 4.19라고 쓴 친구도 정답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화와 통일에 대한 생각을 알아보는 평화통일 한 줄 한 문장 우수 의견자 발표 시간입니다.
1번입니다.
1번입니다.
1번이라고 적은 친구 들고 계세요.
네.
자, 1번만 들고 계세요.
들고 계세요. 지우면 안 돼요.
네, 1번이라 적은
나가지
1번만.
친구만. 네.
마시고요. 네.
3명, 2명, 5명입니다.
5명이면 줌에서까지 1번이 2명이니까 7명, 이렇게 해서 최후의 7인이 선정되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결선대회 오랫동안 달려왔습니다. 그 끝을 이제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과연 오늘 최후의 1인이 선정할지 어떻게 될지. 자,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988년 77 선언 이후 남북 교류 협력 관계를 더욱 체계적으로 정착, 제도화하기 위해 1990년에 제정하였으며 남북 교류 협력이 우리 법의 테두리 내에서 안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한 법의 이름을 써주세요.
하트가 나왔어요.
아, 못 적었어요. 아이고야.
네.
네, 정답은 뭡니까?
아이고, 네. 정답은요, 남북 교류 협력에 관한 법률 또는 남북 교류 협력법까지 모두 정답입니다.
그러면 이제 거의 끝이 보이기 시작하는 건데, 하지만 어떤 친구인지 모르지만 그 친구가 또 50번째 문제까지 도전을 하기 때문에 모릅니다.
좋습니다. 네.
정답 일단 오늘의 최우수상이 선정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정답은 뭡니까?
정답은 X입니다.
X입니다.
아!
아이고야. 네.
어떻게 해요?
네. 와, 해외에 있는 우리 친구가 네, 오늘의 최우수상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와, 지금 뭐 지금 뒤에 있는 친구가
네. 와.
친구 왔어요.
나오는 이때 음악 나오네.
같은 학교 친구들이 아이고.
빠바바바바바. 아, 연출.
하지 마요.
서로의 얼굴을 못 보고 있지만 언젠가 서로의 생각이 깊어져 얼굴을 마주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 예전에는 통일에 대한 명확한 의견이 없었는데 좋은 기회로 평화 통일 골든벨에 참여하게 되어 어떻게 통일을 지향해야 할지 갈피가 잡힌 것 같아. 우리가 마주보며 웃는 그날까지 열심히 노력할게. 울산 김민정.
아우, 감사합니다. 이게 마음이 또 전해질 것 같아요. 네. 자, 멀리에 있는 우리 친구가 오늘의 좋은 소식을 알려줄지 문제 갑니다.
네, 32번째 문제입니다. 주관식 문제입니다. 중국의 가로 가 전략에 대응하기 위해 미국은 쿼드 동맹을 바탕으로 가로 나 전략을 추진하고 있다. 여기에서 가로 가와 나에 들어갈 명칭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초 갑니다. 3, 2, 1. 정답판 들어주세요. 자, 팽창 정책 CPTPP라고 적었습니다. 와, 이게 맞다면 정답 뭡니까?
정답은요. 가로 가는 1대1로 가로 나는 인도 태평양입니다.
이거.
아, 아깝습니다. 네. 너무 잘 풀었는데, 네.
이렇게 해서 50번째 문제까지 가지 못했지만 이렇게 해서 아쉽지만 그래도 이 도전은 여기서 멈추게 되었습니다.
또, 네, 최우수상입니다. 네.
하지만 앞으로에도 계속해서의 그 무궁한 도전은 저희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잘하고 마무리한 우리의 최우수상 우리 친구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네.
추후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상장 장려상 우리 황수은 친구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은 특이하게 또 해외에 있는 친구들에게 줌으로 또 상을 받는 특이한 광경이 벌어졌습니다. 네, 우리 친구에게는 상장과 함께 상금 50만 원이 수여됩니다. 상장 최우수상 오세희 위 학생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가 주최한 2022 청소년 평화통일 골든벨 결선대회에서 이와 같이 우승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의장 대통령 윤석열 이증을 의장상 기록부에 기입함. 사무처장 김창수 축하합니다. 네, 3원 방송이네요. 인도와 중국과 한국에서 이렇게 3원 다중 방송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자랑스러운 얼굴들 최우수상을 받은 우리 친구에게는 저희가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너무나 고생 많이 하셨고요. 함께 해주신 가족분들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지금까지 저는 아나운서 최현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는 모습 옆에서 봤기 때문에 결과 잘 나왔으면 좋겠고 최선을 끝까지 다했으면 좋겠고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이런 대회가 처음이라서 많이 떨리고 잘했으면 좋겠어요.
네.
화이팅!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할게요. 화이팅!
1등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열심히 해볼게요.
지금 여기까지 온 것도 장하고요. 아들 잘할 수 있을 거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온라인으로도 되게 되게 설렜는데 이렇게 오프라인으로도 하게 되니까 약간 더 골든벨을 울리고 싶습니다. 끝까지 살아남겠습니다.
사실 골든벨은 제 거죠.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골든벨은 내 거다!